이천십삼 년 스파크 엘에스 스타 등급의 차량이고요. 차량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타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쪽에 발판 코인 매트, 시트 역시 깨끗하게 잘 정비가 되어 있고요. 차량 오자마자 바로 촬영을 했습니다. 정말 예, 병적으로, 병적으로 관리를 잘한 차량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열선 시트 옵션으로 추가된 차량입니다. 원래 기본적인 차량의 키는 두 개인데요. 이건 또 하나를 또, 예, 전 차주분께서 분실의 우려 때문에 하나를 더 만들어 놨고요. 잠금과 열림이 될 수 있게 노브식 스마트키 세 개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안쪽을 좀 살펴드리면 아직 세차 전인데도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고요. 출퇴근용으로만 사용하셨기 때문에 차량의 흠집이나 정말 신차 그대로의 모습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엘에스 등급의 차량이 엘티와 가장 크게 차이점을 나타내는 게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인데요. 이 차량은 엘에스 등급인데도 내비게이션과 마찬가지로 후방 카메라까지 깨끗하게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 육만 이천 킬로미터, 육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성능장에서 무사고 확인됐고요. 단순 교환, 휀다 하나가 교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타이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드리면 타이어를 구-, 차량을 구매하시고 타이어는 교환을 하셨습니다. 약 육 개월 정도 되셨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 역시 사제품으로 이쁘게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천십사 년도 육만 이천 킬로미터 무사고 단순 교환 휀다 하나 있는 차량, 중고차 플렉스 구독자분들에게 사백삼십만 원, 사백삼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퇴근용을 찾으시거나 내지는 짧은 거리의 운행 아니면 초보 운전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저는 중고차 플렉스 중고차 앱이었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